해변가 경치가 good, 랍스타도 돌아다니고 동남아 여행 가고 싶어지네요. 하지만 이렇게 낭만을 즐길 여유가 없는 야생. 던전에서 돌 테이블도 구했고 무료 디엘씨에서 나온 신규 마스크를 구하러 바다로 왔습니다.
신규 황금 마스크는 지도맵 바다 쪽 보시면 난파선 배 모양 표시된 곳에 있는데요. 다행히 우리 알파카는 수영의 달인, 바다에서도 거침없이 헤엄쳐갑니다.
알파카를 타고 표시된 근방에 도착하면 이제 바다로 잠수하여서 난파선 밑에 잠들어 있는 마스크를 찾아야 합니다.
내려가다 보면 난파선이 보이고 산소가 부족하여 조금씩 데미지를 받지만 분대로 회복을 하면서 난파선 바닥 부분을 살펴보시면 황금 마스크가 있습니다.
마스크에 각인되어 있던 옛 기억일까요? 이와 관련해서 스토리도 궁금해지네요.
목표했던 황금 마스크도 구했고 집에 가서 착용해 봅시다.
던전에서 구해온 돌테이블을 설치하면 소울마스크에서 구할 수 있는 각종 마스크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하기 위해서는 해당 마스크를 구해와서 해제해줘야지만 사용 가능해집니다.
저희가 구해온 황금 마스크는 제일 마지막 오른쪽에 있습니다. 황금 마스크의 장점은 적 원시인이 가진 스킬, 그리고 숙련도, 마스크 레벨 구가 되면 미래에 가지게 될 스킬까지 확인이 가능해서 부족원들을 구하러 다닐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마스크가 되겠습니다.
마스크 교체 착용하려면 인터페이스 모듈 수리해야 되네요. 마스크 기능 화면에서 녹색 수정을 사용하여 모듈 활성화를 해줍니다.
하단에 의식 이전을 눌러주면 마스크 교체가 됩니다. 착용하고 나니 뭔가 모아이 석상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잘생겨 보이진 않군요. 하하.
지도 중앙 지역을 해금하여 그 지역에 살고 있는 부싯돌 부족민 중에 새로운 전투 부족민을 구하겠습니다.
두 번째 보스가 있는 지역은 독으로 오염된 지역입니다. 그래서 독저항과 피해를 줄여주는 해독제를 만들어야 하는데 많은 재료들이 필요하고 구하러 다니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꿀팁 꿀단지가 흐르는 구독이네. 화산지역 갈고리 발톱 부족 마을 보물 상자에 해독제 완제품이 나옵니다.
화산 지역은 중후반대 가기 적당한 지역으로 적 부족민 평균 레벨이 사십 이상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저희 부족민들은 이십 정도밖에 안 돼서 조금 더 레벨이 높은 부족민을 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저 봉화대 불 피우는 녀석은 무조건 일 순위로 제거해야 합니다. 기껏 봉화대 부셔더니 다른 곳으로 향하는군요. 거기 멈춰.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뒤치기인데 너 잘 걸렸다.
거기 똥물에 수영하고 있거라. 나는 간다.
집으로 가기에는 너무 먼 거리고 이곳 바위 쪽에 두고 인정도 오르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이후 첫 번째 친구 인정도 오를 동안 두 명을 더 데려왔습니다.
인정도가 오백 수칠에 도달해서 모집해보니 스킬은 다소 아쉽지만 어차피 화산지역 더위 저항 있는 부족민으로 새로 모집을 해야 해서 부족민으로 받아줍니다.
새로운 부족민을 데리고 오고 집 근처 구리와 주석 광석을 캐다 보니 어느새 의식강도 레벨 이십오가 되었고 청동 방어구를 만들어 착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던전에서 얻었던 붉은색 수정을 마스크에 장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치명타 저항, 치명타 데미지, 환경 저항 등 다양한 부옵션을 수정을 통해 올릴 수 있습니다.
이제 알파카의 상위 탈 것인 표범을 잡으러 갑니다. 화산 지역과 설산 등 앞으로 더욱더 먼 거리를 다녀야 하기 때문에 알파카가 일반 승용차라면 표범은 스포츠카 정도의 엄청난 스피드를 낼 수 있습니다.
표범 서식지에 도착하여 단축키 Q 버튼을 누르면 암표범 발자국이 보입니다. 이 발자국을 보고 추격합니다.
전방에 먹이를 찾아 어슬렁거리는 암표범이 보이는군요. 암표범이 사냥에 성공하게 되면 새끼가 있는 곳으로 먹이를 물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끼 표범 위치를 확인하게 되면 암표범에게 안식은 줍니다. 미안해. 불로 남은 새끼 표범은 집에서 만들어 온 중형 덫을 설치하여 덫으로 들어오게끔 유도를 해줘야 합니다. 지도에 덫 설치한 위치를 마킹하고 새끼를 덫 있는 곳으로 유도합시다. 새끼 표범이 덫에 있는 고기 냄새를 맡고 들어갔다가 잡힌 모습입니다. 내가 맛있는 고기들 잘 챙겨줄게. 나와 함께 하자구나.
표범은 모닥불 옆 따뜻한 곳에 놔두고 다음날 아침에는 원숭이 한 마리를 잡아왔습니다. 원숭이는 집 근처 산책을 다니며 과일을 모아오는데요. 앞으로 있을 보스전 재료 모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폭포뷰에서 원숭이와 사진도 한 장 찰카.
그동안 공간이 부족했던 집을 공사하기로 마음을 먹고 한동안은 집 짓는 데 열중하였습니다. 집이 완공될 때쯤 표범 성장도 완료되었습니다.
표범의 이름은 저의 드림카인 부가티로 정했습니다. 이 밀림에서만큼은 부가티 못지않은 성능을 자랑합니다.
집 공사가 어느 정도 끝나고 나니 확실히 공간이 넓어졌습니다. 폭포도 잘 보이고요. 외형은 네모나 집입니다. 건축 재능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우리 부가티의 속도감이 느껴지십니까? 고속주행에서의 편안한 안정감. 이제 청동 장비도 갖추었고 표범 타고 빠르게 화산 지역으로 향했습니다.
화산 지역에 온 후 지도맵 해금을 위해 원시인 정찰병 막사에 찾아왔습니다.
앞으로 가게 될 화산 지역과 설산 지역에 사는 원시인들은 태생적으로 더위 저항과 추위 저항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산 지역 같은 경우는 낮에는 상당히 온도가 높기 때문에 방어구에 더위 저항 보조제를 사용하지 않으면 더위 페널티를 받게 됩니다.
이곳이 갈고리 발톱 원시인 마을이며 두 번째 보스 잡을 때 필요한 해독제와 더위 저항 패시브를 가지고 있는 원시인들이 나오는 곳입니다. 우선 해독제와 각종 재료들을 파밍하면서 좋은 스킬 가진 부족민을 구해야 하기 때문에 마을 앞에 간단하게 전초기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날씨가 비가 와서 더위 페널티는 받지 않는 상태라 다행이네요. 어스 만들고 새로운 부족민 후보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부가티야, 서둘러 가자구나. 쓸만한 부족민 후보가 있으면 좋을 텐데.
이곳이 마을 입구 어디 등급 높은 친구가 있으려나?
아직은 딱히 보이지 않는군요. 입구 보초병들을 잡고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얼마나 강하려나. 활을 사용해 한 명씩 유인해서 제거해줍니다.
청동 무기 방어구를 갖추고 중앙지역에서 어느 정도 레벨 높은 부족민을 데려왔더니 대등하게 싸울만 하군요.
이곳 마을은 해독제 외에도 청동 다음 상위 장비에 필요한 철광석과 흑요석이 나오기 때문에 보물상자를 다 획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망치된 친구도 쌍칼로 썰어줍니다. 보물상자에는 가장 중요한 해독제와 흑요석 더위 저항 보조제도 나왔군요.
이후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며 전투를 치렀고 군데군데 있는 보물상자들을 획득하였습니다.
보물상자에서는 재료들이 랜덤하게 나오는데 운 좋게 해독제가 제법 많이 나와 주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달려올 때는 조금 후퇴해서 유리한 지형에서 전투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대일 전투를 하게 되면 장비 내구도 소모가 심해서 장비가 파괴가 되기 때문에 유인해서 일 대일로 전투하는 게 좋지만 늘 생각대로 되진 않죠.
일 대일 전투였으면 진작에 잡았을 텐데 적 공격을 패링하면서 옆 친구 공격도 피해야 하니 시간이 배로 걸리는군요.
계속된 전투 속에 괜찮아 보이는 친구들은 기절시켜서 데려갔고 해독제도 충분히 모았기 때문에 전초기지로 돌아갑니다.
모닥불이 피어있는 따뜻한 집으로 가자구나. 먼저 가서 기절해 있는 네 친구가 기다리고 있단다.
황금 마스크 레벨이 육이 되면서 적 원시인 및 부족민 스킬도 추가로 확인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제 부족민들 구하러 다닐 때 훨씬 편해지겠군요.
생각보다 빠른 시간 안에 더위 저항 패시브 및 좋은 스킬을 가진 부족민을 구하게 되었고, 이제 본진 집에 가서 두 번째 보스 재료를 챙기고 잡으러 가겠습니다.
독저항에 도움이 되는 과일 주스도 만들어주고 방어구에는 방독 보조제를 발라줍니다. 약제조대에서 두 번째 보스 재물들도 마저 만들어주고 표범 타고 출발합니다.
두 번째 보스 위치는 저희가 화산으로 갈 때 자주 이용하던 포탈 바로 옆입니다.
두 번째 보스 지역은 독가스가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표범도 중독될 수 있습니다. 부가티는 여기에 잠시 두고 뛰어가겠습니다. 이곳에서 해독제와 과일 주스, 버프 음식들을 먹고 보스를 잡으러 갑니다. 눈으로도 초록색 독가스가 공기 중에 보이는군요. 약 효과가 있을 때 얼른 잡아야겠군요. 가지고 온 보스 소환 재료들을 넣습니다.
보스 독개구리는 등에서 보라색 독을 뿌리는데 제자리에서 맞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보스를 거의 다 잡았는데 주변에 작은 개구리들이 모이면서 독이 중첩되어 허무하게 첫 번째 공략에 실패하고, 보스는 일정 시간 사라지지 않고 유지되기 때문에 서둘러 두 번째 강한 부족민을 데리고 재도전합니다.
파카야 달려라. 시간이 없어.
해독제와 과일 주스도 서둘러 먹고 독개구리에게 복수의 칼을 날립니다.
보자마자 보라색 독부터 날리는 개구리. 이번에는 반드시 잡아주마.
개구리 뒷다리 공격! 아프군요. 주변에 도관계가 자욱해서 틈을 노려서 막타 공격을 가합니다.
드디어 두 번째 보스도 처치. 작은 개구리들이 다시 몰려와서 뒤로 빠졌다가 보스 아이템 획득하겠습니다.
두 번째 마스크 성능 해금과 추가 보상을 받기 위해 피라미드로 향합니다.
오랜만에 두 발로 뛰어더니 숨차네요. 돌 테이블이 보입니다.
두 번째 보스도 클리어, 이제 세 명의 보스가 남았네요. 다음화에서는 소울마스크에서 가장 난이도 높은 맵 설산으로 향하고 원거리 특화 마스크를 구하기 위해 던전을 갈 생각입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